대전과 세종, 충남 시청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음력으로 신축년 새해 설날인 오늘 하루 어떻게 보내셨습니까? 코로나십구 여파로 예년과는 다른 하루였을 텐데요. 한자리에 모이지 못한 가족들, 그리고 명절에도 선별 진료소를 떠나지 못하는 방역 요원들까지 김광현 기자가 만났습니다.
설날 아침 가족들이 모인 자리, 단촐하게 거실에 앉은 가족들은 영상 건너편 할머니에게 새해 인사를 건넵니다.
할머니, 우리예요.
엄마 잘 있었어?
지인이.
스위스에 거주하는 김지인 씨 부부는 지난해 말 요양원에서 지내는 할머니를 뵙기 위해 귀국했습니다. 자가격리는 끝냈지만 코로나십구 삼 차 대유행으로 결국 설에도 영상으로 인사를 전하게 됐습니다.
할머니를 직접 못 모셔가지고 너무 아쉬워요. 어? 꼭 내년까지도 건강해가지고 우리가 또 올 테니까 새, 설날 같이 보냈으면 좋겠다, 그지?
증손녀가 재롱을 전하고 증손자는 절을 올리며 화상을 통해 새해 덕담이 오갑니다.
새해 복 많이 받고 보고 싶다.
설날 아침 다 함께 노래를 부르며 모처럼 가족 간의 정을 나누는 시간은 소중하지만 마음 한편엔 아쉬움이 남습니다.
쨍하고 해뜰 날 돌아온단다. 어, 빨리 코로나가 끝나서 할머니가 직접 손자, 손녀를 안아주시고 뽀뽀해주시고 저도 그 할머니 손 잡아보는 게 제 소원이에요.
대전 월드컵 경기장에 마련된 선별진료소에는 오늘도 코로나십구 검사를 받으려는 사람들의 발길이 이어졌습니다. 연휴 기간에도 비상근무체제에 돌입한 방역 요원들은 명절도 반납한 채 자리를 지켰습니다.
또 연휴 기간 동안 집단 감염이나 또는 지역 간 이동 감염 때문에 우려가 좀 있어서 저희가 확진자나 또는 밀접 접촉자를 구별해내는 중요한 일을 하고 있다는 자부심으로 그냥.
가족, 친지와 만나 떡국 한 그릇 나누기 쉽지 않은 감염병 시대의 설. 예년에 그 소소했던 일상이 더 그립고 그리웠던 하루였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광현입니다.